제가 지금 K에듀파인에 품의를 바로 올릴 수 있는 형태의 엑셀 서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K에듀파인 홈페이지에서 이제 받은 거고요. 자, 여기 잘 살펴보면 이제 A1셀의 내용, 그 다음 B1셀의 규격, C1셀의 수량, D1셀의 예상 단가를 이제 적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트 이름이 품목 내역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자동으로 이제 추가한 책의 목록이 들어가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PHP에서 엑셀 파일을 만들려면 PHP 자체 기능만으로는 하기가 어렵고요. 별도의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야 합니다. 저희는 PHP 스프레드시트라고 하는 API를 이용할 거고요. 라이브러리를 이용할 거고요. 이거는 이제 사이트에 가면 받을 수가 있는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제가 이거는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구글에 PHP 스프레드시트라고 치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이 아이가 이제 PHP를 이용해서 엑셀 파일을 이제 만들어주게 하는 라이브러리고요. 설치하는 방법을 보면 여기 Composer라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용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것이 이제 또 엄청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없이 이제 이런 설치 방법 따르지 않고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바로 넣을 수 있는 형태로 이제 저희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이제 검색을 해서 이제 찾아보니까 이런 이제 블로그를 찾을 수 있었고요. 이 블로그 주소는 이렇게 됩니다. 원영이.tistory.com 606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선생님들께서 처음부터 찾아오실 거를 대비해서 제가 한번 검색 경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 이제 Composer 없이 PHP 스프레드시트 이렇게 쳐볼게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결과에 나옵니다. 그래서 PHP 스프레드시트 엑셀 제어 라이브러리 이것저것 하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 가면은 이제 중간에 Composer 없이 자체 적용이라고 해서 이제 파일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요거를 받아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파일 저장을 해주시고요. 다운로드 이제 받은 이제 폴더를 가시면 이제 이게 지금 다운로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일단 압축을 일단 풀어주겠습니다. 압축을 풀어주시고, 네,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네, 이게 지금 파일 용량은 크지 않지만 파일 개수가 많아서 다운로드를 푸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이제 압축이 다 풀렸고요. 이제 폴더에 보면 이제 t파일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면 여기 vendor라고 적혀 있는 자, 이 부분이 이제 저희가 활용할 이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t 파일만 들어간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름을 좀 바꿔줄게요. 폴더 이름을 php spreadsheet만 남기고 지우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폴더를 이제 잘라내기를 하셔서, 네, 잘라내기를 하셔서 어디다가 붙여주냐면 저희 지금 작업하고 있는 폴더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C 드라이브에 Bitnami 가시고 WAMP stack 가셔서 아파치 2, 그 다음에 htdocs 이 폴더에 가시면 저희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지금 파일들이 5개가 나와 있죠. 자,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하셔서 폴더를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윈도우가 지금 11이어서 지금 선생님들하고 아마 좀 다르게 나올 건데요. 네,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PHP spreadsheet 폴더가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hopping.php 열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보면은 이제 kedufine 업로드용 파일 있죠. 여기에 이제 onClick 눌렀을 때 이제 하는 걸 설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누르면 이제 다른 페이지로 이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download.php라는 파일로 이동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 download.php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download.php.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저희가 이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접속을 해서, 네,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해서 이 불러온 거를 PHP 파일로, 아, 엑셀 파일로 이제 저희가 변환을 해야 되는데요. 자, 우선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는 코드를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복사해 줄 거고요. 자, 이제 복사를 한 다음에는 이제 이 방금 받은 그 PHP spreadsheet 라이브러리를 불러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다른 외부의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는 거기 때문에 쓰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Require once라고 하는 명령어고요. 여기 안에다가 이제 불러온 프로그램의 이제 경로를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경로가 여기 PHP spreadsheet 폴더 안에, 그 다음에 vendor 폴더 안에 있는 이 autoload.php를 불러오도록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PHP spread read sheet. 자, 이걸 정확히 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vendor에 autoload.php. 자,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미콜론 찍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이제 조금 따라 치셔야 됩니다. 조금 코드가 깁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Use php office. 네. 이렇게 use라고 하는 이제 명령을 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계속해서 이제 타이핑을 하겠습니다. 조금 깁니다. 자, 이제 여기 이제 스프레드시트라고 하는 이제 변수를 만들어서요. 이제 새로운 이제 스프레드시트, 이제 엑셀 파일을 이제 만들겠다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시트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스프레드시트를 쓰고 get active sheet. 자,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시트를 이제 불러오겠다. 자, 이런 느낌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et title을 해줍니다. 이 set title은 뭐냐면 워크시트의 이름을 이제 정해주는 거예요. 여기 시트 이름이 품목 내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품목 내역이라는 이름으로 설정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할 거냐면 값을 설정해 줘야 됩니다. 셀 값을. 그래서 A1, B1, C1, D1에 있는 값을 이제 여기 내용, 규격, 수량, 예상 단가가 나오도록 제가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정하는 방법은 set cell value입니다. 대소문자가 계속 바뀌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는 A1 셀에다가 자, 내용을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 자, 규격이네요. 네, set cell value 해서 B1에다가는 네, 규격, 자, 그 다음 네, 계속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C1에는 수량, 그 다음에 set cell value, D1에는 예상 단가. 여기까지가 이제 끝이기 때문에 이제 세미콜론을 찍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까지 만들고 이제 제가 여기 따옴표가 빠졌네요. 자, 여기까지 만들고 이제 엑셀 파일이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래서 엑셀 파일이 나오는지 만들려면 이제 조금 또 코드가 깁니다. 그래서 한번 또 따라 치겠습니다. 자, 엄청 길죠, 한 줄이. 자, 이제 여기 이제 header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을 때 이게 어떤 파일 형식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있는 헤드는 download.xlsx 파일로 이제 다운로드 받겠다고 설정을 해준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다운로드 받는 코드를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에 있는 이 코드대로 XLS 파일을 만들어서 이제 다운로드 받는 그런 이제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저장을 하시고 한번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하고 자, 누르시면 작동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어딘가 지금 오류가 있는 것 같거든요. 자, 어디에 오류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네, 드디어 찾았습니다. 18번째 줄에 보면 맨 마지막에 세미콜론이 빠져 있었습니다. 네, 저장을 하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K에듀파인 업로드 파일 누르면 밑에 다운로드가 되죠. 네, 눌러보면 자, 이렇게 네, 위에 4개가 이제 셀 값이 들어가 있고 품목 내역이라는 이제 워크시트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A2부터 차례대로 이제 데이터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불러와서 이제 A2부터 이제 순서대로 넣게 하면 되는데요. 자, 하기 위해서 이제 약간 이제 또 이제 제가 코드를 또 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query book으로, Q book으로 해서 데이터를 불러올게요. 그래요. 아까 봤던 형태죠. 그리고 qbook execute 할 거고요. 자, 데이터 불러오는 건 select, 그 다음 모든 열을 다 불러올 거고요. From, 자, book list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불러왔으면 이제 불러온 거를 이제 써줘야 됩니다. dbook에다가 query book fetch. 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요 while 반복문을 쓴 이유는 이제 데이터가 이제 책 권수가 여러 권일 수가 있으니까 이제 모든 책을 다 넣기 위해서 넣은 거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데이터를 불러왔으면 이제 그거를 이제 여기 이 코드를 똑같이 이용해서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생각하셔야 될 게 있는데, 여기 이제 A1, A, B1 이렇게 셀이 이제 고정이 돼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고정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첫 번째 데이터는 A2, B2, C2, D2 이렇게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데이터는 이제 A3, B3, C3, D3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숫자가 계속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이 숫자 부분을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일단 숫자를 지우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점을 찍고 $i 이렇게 쓸 거예요. 자, 전부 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 $i 부분이 이제 변수죠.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숫자를 하나씩 바꿔서 자동으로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 여기 while 위에다가 $i를 넣어줄 거고요. 여기다 2라고 설정을 해줄게요. 그러면 첫 번째 이제 데이터는 이제 A2, B2, C2, D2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자, 이때 들어갈 내용은 이제 불러온 값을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내용은 자, 저희가 책 제목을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규격에다가는요, 저희가 이거 해볼게요. 작가 이름이랑 작가 이름이 뭘로 돼 있었죠? 네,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author로 돼 있네요. 그러면 author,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것도 같이 적어줄 거예요. Publisher도 같이 적어줄게요. D 두 개 publisher 같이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수량은 아마 수로 돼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수로 넣어주고요. 예상 단가는 price였죠. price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값을 넣어주고 나면 이제 i에 있는 변수에 있는 값을 하나 올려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3, 4, 5 이렇게 올라가서 차례차례 들어가겠죠. 자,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되고요. 여기 있는 정보가 이렇게 짠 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제 업무가 엄청나게 편해졌죠? 사실 여기 있는 이제 사이트까지만 하면 이제 굳이 이제 이걸 만들어야 될까 이런 생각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엑셀로 바로 활용을 해서 이제 품의를 할 수 있다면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검색 따로 품의 따로 하는 게 아니라 검색과 동시에 이제 품의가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선생님들과 함께 9시간에 걸쳐서 쉽게 도서구입이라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 이제 지금 한 가지 이제 빠진 게 있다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버튼의 색깔도 있고 이렇게 뭔가 좀 보기 좋게 좀 약간 꾸며져 있는데요. 자, 요거만 이제 조금 이제 추가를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어떻게 한 거냐면 이제 Bootstrap이라고 하는 이제 또 라이브러리 이용해서 이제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Bootstrap을 이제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검색창에다가 Bootstrap 이렇게 치시면요. Get Bootstrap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이제 이 Bootstrap을 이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얘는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인터넷에서 바로 이제 경로만 따다가 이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Get Started 한번 누르시고요. 자, 중간에 내리면 여기 이게 어떤 거냐면 네, 잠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건 아니고 이게 아닌 게 다운로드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Getting Started 밑에 다운로드 해보시면 네, 여기 있습니다. 그 CDN via JS Deliver라고 하는 부분에 여기 코드 두 개가 있거든요. 자, 여기 옆에 카피 버튼 누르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자, 복사를 하셔서 자, 저희 코드 돌아가서 인덱스 부분에다가 붙여넣기 할 거예요. 어디에 붙여넣냐면 이 헤드 태그 안에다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크립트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 넣을게요. 자, 이렇게 붙여 넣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다시 코드 돌아가 보세요. 아, 사이트 돌아가 보세요. 그러면 자, 뭔가 아까랑 지금 뭔가 좀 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조금의 이제 코드를 몇 개씩 더 쳐 넣으면 이제 바뀝니다. 그래서 이 버튼 같은 경우에 자, 여기에 적용을 하는데 클래스라고 하는 속성 안에다가 이 Bootstrap에 이제 있는 명령어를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저처럼 btn, btn, primary 이렇게 써주시면 이렇게 버튼이 바뀝니다. <laughs> 네, 금방 바뀌죠. 그래서 구입 목록도 마찬가지로 클래스, 그 다음에 btn에 btn primary 이렇게 해주시면 짠 하고 이렇게 바뀌게 돼요. 네, 어떻습니까? 이게 되게 보기 좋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이 도서 검색 요거 창도요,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인풋에 해당되는 요거거든요. 여기다가 클래스를 넣어서 폼 컨트롤 이렇게 넣어볼게요. 저장을 하시면 자, 요렇게 네, 창이 이쁘게 바뀝니다. 한 방에. 네, 엄청 빠르게 바뀌죠. 그 다음에 검색 버튼도 마찬가지예요. 검색 버튼도 클래스 해가지고 btn에 btn primary 이렇게 해주시면 네, 이렇게 검색 버튼도 이쁘게 바뀝니다. 자, 저처럼 이렇게 하시려면 이제 조금 더 작업이 복잡해서 요거는 이제 제가 설명을 생략할 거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이제 명령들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docs를 누르시면 이제 document거든요. 그럼 여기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오는데 주로 이제 많이 활용하시는 게 여기 있는 component들이에요. 그래서 이 component 하나씩 눌러보시면 이제 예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걸 활용할 수 있는지. 그래서 이렇게 닫혔다 열렸다 하는 것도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alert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고창, 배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new 보이시죠? 요 new 이렇게 뭔가 새로운 소식 뭐 몇 개 도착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쓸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숫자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방금 쓴 건 버튼이에요. 그 버튼에 이제 btn 쓰면 이제 이게 버튼이 이런 모양 만들어지고 이제 뒤에 이제 primary 이거는 이제 색깔이거든요. 그런 색깔 버튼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만 좀 살펴보시면 적용이 이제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해볼 건데요. 여기 구입 목록에 보면 이 테이블이 뭔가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테이블도 한 방에 이제 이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Shopping.php 가셔서 자, 아까 그 스크립트 밑에다가 역시 이 코드 붙여넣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테이블에다가 이제 클래스를 넣어줄 거예요. 클래스 하고 테이블만 이렇게 입력만 해주셔도 이렇게 한 방에 테이블이 이뻐집니다. <laughs> 네, 너무 놀랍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제가 이제 썼던 거는 이제 Bootstrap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라이브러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9시간 동안 저희가 홈페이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지금 이게 9시간 만에 하기에는 이제 턱없이 이제 부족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많은 설명을 이제 생략하고 하는 바람에 아마 이게 뭐지 하고 아직도 이제 좀 어안이 벙벙 하실 것 같은데, 네, 이게 사실은 이제 이 9시간 만에 끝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네, 지금 이해가 안 되셔도 이게 너무 당연한 거고요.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것에 한번 의의를 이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수업하신